예, 김기준입니다. 어, 국무조정실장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어, 규제, 규제 개혁과 관련된 것인데요. 박근혜 정부는 이천십삼 년 기준 만 오천이백육십구 건의 등록 규제 가운데서 이천십육 년까지 이천이백 건의 경제 관련 규제를 폐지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폐지의 방점을 찍고 있는 것이 정부의 규제개혁 방향인데요. 규제는 상황 변화에 따라서 신설될 필요도 있고 강화될 필요도 있고요. 완화 폐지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규제를 풀어야 될 대상으로만 인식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그 부분은 뭐, 어, 총체적으로 의원님 지적하신 방향성이 맞습니다. 아, 어떤 거는 없애야 되고 어떤 거는 필요한 부분 생겨야 되는데 거기에 우리가 주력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투자 활성화나 경제 활성화 그리고 일자리 창출 관련된 경제 부분에 관해서 불필요하게 그런 부분을 제약하고 있는 것 찾아내서 우선 그걸 집중적으로 없애겠다, 그런 취지입니다.
그럼 그렇게 하면 될 것이지 왜 대통령은 공개적인 회의석상에서 규제 전체를 암덩어리라고 규정을 하면서 규제는 나쁜 것으로 이렇게 규정을 했단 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대통령께서도 경제 활성화나 일자리 창출과 관련된 규제를 빨리 없애서 경제를 살리자 이런 측면이고요. 필요한 규제, 우리가 흔히 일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좋은 규제, 안전과 생명 관련된 규제는 그런 규제는 강화해야 된다고 봅니다.
무슨 이, 이 일자리 창출과 관련된 것만은 아니었죠. 전반적인 기조가 지난번에 회의, 규제개혁 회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웬만한 규제는, 즉 다시 말하면은 자본에게 조금이라도 불리한 규제는 국민 생활에 어떻건 간에 아무튼 무조건 풀고 보자는 이런 기조로 회의를 한 거 아니에요. 그 문제 아닙니까?
그 회의 때도 대통령께서, 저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만은 그렇게 구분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규제 비용 총량제를 실시하기로 했죠.
네.
그러면은 규제를 하나 새로 만들면 없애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그건 비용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질적인 측면에서의 접근입니다.
어찌, 어찌 됐건 새로운 규제를 만들라 그러면 뭔가를 없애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그런 식으로 규제를 없앨 때도 신, 애초에 규제를 만들 때도 이유가 있어서 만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른 규제를 만들기 위해서 없애야 된다 그러면 그건 문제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규제 비용 총량제 지금 저희들이 법안을 제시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회적 편익이 굉장히 큰 부분은 제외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일육 참사 이후와 이전 달라져야 된다고 그러셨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경제 관련 규제도 세계 각국이 그 이전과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네, 예, 일부 부분에.
그건 다시 말하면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고삐 풀린 자본 때문에 이것이 위기가 발생했다. 이런 문제의식 속에서 그랬고요.
어, 사일육 참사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자본의 횡포와 그리고 관피아의 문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난 사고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사실 만들어야 될 규제가 대단히 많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른 세상으로 만들려면 규-, 자본을 규제하고 관피아의 횡포를 규제하고 물론 그런 규제들을 계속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 국면에서 대통령이 규제 전체를 암덩어리로 규정하고 이렇게 발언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보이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접근은 경제 활동, 어, 그리고 기업 투자, 아, 그리고 일자리 창출 이런 부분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어, 폐지하고 개선하겠다는 접근이고요. 국민의 생명과 안전, 어, 그리고 경제적 약자 이런 부분에 관한 필요한 규제는 저희들이 보강하고 어, 그렇게 예, 균형감 있게 추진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예, 현재 그 행정규제기본법은 신설하거나 강화하는 규제에 대해서만 규제 영향 분석을 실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규제를 폐지하거나 완화하는 경우에는 별도의 규정이 없는데요. 어, 이러한 경우에도 별도의 규정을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폐지와 관련해서는 그런 용어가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규제, 그러니까 규제 영향 분석을 신설할 때만 할 것이 아니라 폐지할 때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어, 폐지할 때는 규제 비용에 관해서 상대적으로 소위 말하는 마이너스 요인이 크기 때문에 그거 같이 뭐 종합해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미국 같은 데서는 그렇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이, 이 규제를 도입할 때는 물론이고 규제를 수정하거나 폐지할 때도 이, 그, 그 폐지로 인해서 어떤 영향을 사회적으로 미칠 것이냐 이런 분석을 한다는 얘기죠.
예.
제 말씀은 뭐냐면 폐지는 무조건 좋은 거다라고 하는 지금 분위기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에, 에, 규제 비용 총량제에 관련해 가지고요. 어, 시, 현재 규제 비용 총량제를 실시하기로 했는데 에, 이 실시를 위해서는 법적 근거가 마련돼야 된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법적 근거 마련 없이 정부가 이 규제 비용 총량제를 어, 실시하기로 결정을 했단 말입니다. 이건 문제되는 거 아닙니까?
어, 지금 하반기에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은 어, 몇 개 부처의 시범 사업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법적 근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에 행정규제 기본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하면서 규제비용 총량제에 관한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시범 실시 역시도 법적 근거를 마련한 후에 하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범 실시는 저희들이 이, 이 현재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될지, 그리고 제도가 도입이 된다면은 이걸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될지에 관한 사전 어떤 모델 케이스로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당장 그, 그 모델 케이스라고 하셨는데 그런 것들이 실질적인 시행이 되지 않도록 그런 부분은 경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잘 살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합국감까지 다음 몇 가지를 검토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규제비용 총량제 사업 추진의 법적 타당성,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법적 타당성하고 입법권 침해에 해당할 수 있다는 국회 입법조사처 의견에 대한 자기 검토를 해주시고요. 케이디아이와 행정연구원 산하에 규제연구센터를 설치한 법적 타당성과 국가재정법 제사십오 조 예산의 목적의 사용금지 위반 여부를 검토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예, 김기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간사신 김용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